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대학생을 위한 편의 기능을 제공하는 앱 포유니브를 제작한 포유니브 팀이라고 합니다. 저희와 같은 대학생들은 강의와 동아리를 자율적으로 선택하여 시간표를 꾸려나가기 때문에 서로의 시간표가 상이한 경우가 파다합니다. 이를 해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는 이러한 앱을 만들어 봤는데요. 우선은 회원가입과 로그인 기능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회원, 우선 회원가입의 경우 회원가입 버튼 클릭할 시 dialog에 나오는 빈칸에 모든 내용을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인증 버튼을 누른다면 메일 및 대학 인증 에이피아이 유니브 cert를 통해 대학교의 이름을 확인하여 유효한 접근인지 확인을 하고 적어주신 대학교 이메일로 인증코드 네 자릿수를 보냅니다. 여기서 일 분 이내로 인증코드 메일이 도착하지 않는다면 이는 문제가 있는 것이니 이메일 주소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차차하고 인증코드를 입력하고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밑에 버튼이 활성화되고 이를 클릭 시 커뮤니티 화면으로 들어가. 자, 다시 여기서 이 회원가입 버튼을 누른다면은 이미 가입되어 있는 계정이기 때문에 불가하다는 토스트가 띄어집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한번 해보자면 커-, 커뮤니티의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커뮤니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커뮤니티의 메인 화면에는 각 커뮤니티가 단과 대학별로 구별되어 있고 각 단과 대학의 커뮤니티로 들어가면 파이어스토어에 저장된 게시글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또한 각 게시글의 제목을 클릭하면 해당 게시글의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어스토어의 게시글을 유저가 직접 작성하는 기능과 댓글을 작성하는 기능의 경우 시간이 부족하여 작성하지 못하게 되었으며, 그래도 파이어스토어에 저장된 데이터를 불러와 보여주는 기능은 이렇게 이렇게 띄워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각각의 대학교, 단과대학별로 띄어져 있고 이 안에 포스트에 들어가서 자, 다시 여기서 경통대 안에 포스트 안에 이 포스트 안에 문, 문서들이 이렇게 작성자, 내용, 그 다음에 타임스탬프, 이 게시글이 작성된 시간과 타이틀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일정 조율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사용자를 선택하고 어, 여기서 저는 이 사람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여기 리스트에 디엔엘 어찌고라는 사람이 추가가 되고 일정 조율하기 기능을 누르면은 어, 이렇게 어, 선택한 사람들의 겹치지 않는 시간대가 겹치지 않는 일정이 이렇게 시간표에 표시되게 됩니다. 여기서 어, 하나를 클릭해 보면은 이렇게 일정 범위가 구체적인 시간으로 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원래는 다른 유저들한테 공유가 되어야 하지만 현재 버그가 있어서 이 기능은 구현하지 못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시간표 불러오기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자, 다시 다음으로 시간표 불러오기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버튼을 클릭하고 input 유알엘에 제 에브리타임 링크를 입력하겠습니다. 이후 입력을 누르면은 어, 서버에서 에브리타임의 시간표 정보를 불러오는 중입니다. 여기서 로딩이 완료되면은 로딩이 풀리고 여기서 다음 시간표 아이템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에브리타임으로부터 시간표 정보가 불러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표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어, 이 알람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알람 기능은 어, 시간표에 첫 수업 시작 전 몇 시간 몇 분 전에 알람을 핸드폰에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여기서 어, 저는 두 시간 전으로, 두 시간 십 분 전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두 시간 십 분 전으로 설정했습니다. 여기서 알람을 만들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차례차례 알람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월요일에는 수업 시작이 아홉 시 반이고 두 시간 십 분 전인 일곱 시 이십 분에 알람이 설정되었습니다. 다른 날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설정되었고, 목요일은 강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공강이라고 알람이 추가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람 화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일곱 시 오십 분, 금요일에 일곱 시 오십 분에 추가되었고, 화요일에 여덟 시 이십 분, 어, 월요일에 일곱 시 이십 분, 수요일에 일곱 시 이십 분으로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월요일 일곱 시 이십 분, 수요일 일곱 시 이십 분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각 시간표의 과목들을 클릭하면 다이얼로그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는 각 과목의 이름, 그리고 첫 번째 수업, 두 번째 수업, 과목이 같은 과목들은 어, 똑같이 <clears throat> 같은 색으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첫 번째 수업, 두 번째 수업으로 두 가지 정보를 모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한 가지 과목이 있는 것을 눌러보면은 하나의 과목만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삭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과목이 시간표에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삭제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시간표에 비전 채플이라는 과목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간표에서 과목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버튼을 <clears throat> 과목 이름을 일정 이름을 샘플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금요일 열 시 수업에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이 있습니다. 여기서 열 시부터 열한 시를 하게 되면은 일정이 추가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다른 시간대를 선택해 주세요 라는 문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 시간이 종료 시간보다 늦게 되면은 이 역시 과목이 추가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실제 일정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금요일 십오 시는 비어 있습니다. 금요일 십오 시부터 십육 시까지 일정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시간표에 어, 일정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똑같은 이름으로 과목을 하나 더 추가하게 되면은 둘이 동시에 관리가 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주황색으로 샘플이 하나 더 생길 겁니다. 이렇게 주황색으로 똑같은 과목이 생기고 여기 첫 번째 일정, 두 번째 일정의 정보가 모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과목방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과목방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미 참여 중인 방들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지금 삭제 기능이 제대로 구현되지 않아서 방 인원이 영 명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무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기존에 참여 중인 방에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채팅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채팅으로 hi hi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전송을 누르고 누르면은 여기 이렇게 채팅으로 hi hi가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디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 어, subject room name list, room list 아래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 아래 제가 hi hi라고 보낸 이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다음으로 방 추가 기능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에서 기존의 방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방은 hi hi였습니다. 여기서 방 이름을 새로 hi hi hi라고 지어보겠습니다. 닉네임은 방 내부에서 사용되는 닉네임입니다. 임의로 큐더블유이알이라고 해보겠습니다. 방 추가 버튼을 누르면은 디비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 아래에 방 이름이 hi hi hi인 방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스트에 하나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참여 중인 방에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의 제목이 hi hi hi인 방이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 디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 hi hi 말고도 hi hi hi라는 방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여자는 큐더블유이알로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기존 방에 참가를 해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다른 계정으로 한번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누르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게시판을 가보겠습니다. 방 추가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 및 실습을 누르면은 아까 추가된 hi hi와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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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존 방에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Hi hi 방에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닉네임을 어, 임의로 비비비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입장하기 누르면은 아까 제가 보냈던 hi hi 메시지가 이렇게 띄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임의로 에이에스에스에스라고 메시지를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에스에스에스라고 제 닉네임 비비비와 함께 채팅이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 앱의 기능 설명에 대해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저희 앱의 로그를 모두 보여주기에는 무리가 있다 생각해서 실행 시작부터 찍힌 전체적인 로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십구 시, 아, 이십삼 시 십구 분부터 현재 이십팔 분 오십오 초까지 로그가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고, 다른 태그로 검색해 보았을 때 또 로그가 이렇게 찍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